자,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제는 술 자제하고, 불연촉행방 동의보감. 모든 즐거움은 담백해야 한다. 양성금기라고 하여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절대로 삼가야 할 사항을 네 가지 적은 것이 있다. 하루에 조심할 것은 저녁밥을 지나치게 포식하여서는 안 된다. 매달 조심할 것은 월말에 월급을 탔다고 술에 대취하여서는 안 된다. 1년에 조심할 것은 겨울 추울 때 먼 여행을 하여서는 안 된다. 한평생 조심해야 할 것은 밤에 불을 켜놓고 섹스를 행해서는 안 된다. 오, 예. 옛날 동의보감 또 이렇게 이런 말도 나오네. 저녁밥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고, 월말에 월급 탔다고 술을 너무 대취하면 안 되고, 1년에 조심할 것은 추운 겨울 때 또 여행을 떠나서는 안 되고, 한평생 조심해야 될 것은 밤에 불을 켜놓고 섹스를 향해서는 안 된다. 밤에 불을 켜놓고 성관계 하면 안 된다는 거야. <laughs> 옛날 책에 이렇게 나와요. 밥을 먹고 곧 잠이 들면 소화불량이 생기듯 술도 적당히 마시면 백약지장, 모든 약 중에서 가장 으뜸가는 약. 술을 적당히 먹으면 또 백약지장이라는 말도 있네요. 모든 약 중에서 가장 으뜸가는 약이래. 약이 된다는 것이니까 술을 적당히 마시면 될 수 있지만 과음하면 약이 변하여 백독지장이 된다. 겨울 추울 때 나이 많은 생각도 하지 않고 무리하게 등산을 한다, 운동을 한다 하다가는 건강을 상하게 하기 쉬우니 중년기 이후에 접어든 사람들은 조심해야 한다. 평생 조심해야 할 것이 하나 있다. 불연촉행방이 바로 그것이다. 건강을 지키는 비결은 언제나 조심하는 데 있다. 마음 내키는 대로 하고 싶은 짓을 모두 하고는 건강을 유지할 수 없다. 모든 즐거움이 담백해야지 농후해서는 안 된다. <laughs> 언제나 아쉬움을 지니고 있어야 한다. 조금 부족하다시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입에는 맛이 있더라도 배 분량의 80% 정도로 식사를 조절하여야 하며 한번 실컷 먹어봤으면 하는 정도가 좋다. 아무리 맛있는 것도 한 80% 정도만 먹으면 적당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먹고 난 후에도 아, 한번 실컷 먹어봤으면 좋겠다는 그런 아쉬움이 항상 남길 정도로, 예, 음식도.
행방도 언제나 그리움과 아쉬움 가운데서 조절하여야지 요새 허튼 통속적 건강책에 있는 것처럼 엎치락뒤치락 농후한 장면을 전개시켜서는 도저히 건강을 유지할 수 없다는 것을 동의보감이 가르쳐주고 있다. 행방. <clears throat> 어쨌든 모든 건 적당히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 명대로 살려면. 우유죽. 노인에게 함부로 약을 써서는 안 된다. 우유죽. 1982년 노인의 해라고 하여 세계보건기구 주최로 세계노인회의가 개최된 적이 있다. 우리나라도 평균 수명이 연장되어 노인 65세 이상 인구가 늘어나고 있어 보건 및 복지 문제가 크게 부각되어 가고 있다. 노인이 되면 모든 기능이 쇠퇴하게 마련인데 노쇠 현상을 표현한 것이 한편으로 신란하기도 하고 우습기도 하다. <laughs> 뭐라고 했는지. 자, 울어도 눈물이 나오지 않는 대신 웃으면 눈물이 나고 콧물이 많아지고 귀가 울리고 밥을 먹을 때는 침이 말라 괴로운데 자려고 누우면 침이 흘러 넘치고 소변도 모르는 사이에 실수하게 되고 대변은 변비 또는 설사를 하며 낮에는 졸음이 많으나 밤에는 말똥말똥 잠을 못 이루는 것이 바로 노인병이니라. 아, 옛날부터 볼. 예, 나이 먹으면 이렇다는 거예요. 나이 먹으면 울면 눈물이 나오지 않는데 웃으면 눈물이 나고, 콧물이 많아지고 귀가 울리고 밥 먹을 때는 침이 말라 괴로운데 막상 자려고 하면 또 침이 흘러 넘치고, 소변도 모르는 사이에 실수하게 되고 대변은 변비 또는 설사를 하며 낮에는 졸음이 많은데 밤에는 또 말똥말똥 잠을 못 이루는 것이 노인병이니라. 예, 노인이 되면 이렇다는 거예요. <laughs> 무엇이든지 반대가 되어 나와야 할 것은 말라 빠지고 나오지 말아야 할 것은 흘러나오게 되는 것이 탈이라는 것이다. 이런 노인들이 건강을 돌보아 드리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것이 인유, 우유, 상복가, 사람의 젖 또는 우유를 계속 복용하는 것이 양로에 가장 좋으니라. 우유, 그러니까 우유 아니면 사람의 진짜 그 애기들이 먹는 젖이 제일 좋다는 거니까 우유하고, 예, 노인들한테 건강을 돌봐드리기 위해 제일 좋은 약은, 예.
사람의 젖 또는 우유를 계속 복용하는 것이 양로에 가장 좋으니라. 우유가 좋다는 거니까. 그러나 옛날이면 혹시나 몰라도 요즘 세상에 사람의 젖을 대접해 드린다는 것은 불가능할 것이므로 우유로 모시는 것이 좋을 것이다. 우유에 쌀을 넣고 우유죽을 쑤어 먹는 것이 좋다는 구절이 나온다. 우유죽, 우유 한 대, 요새 한입으로 생각하면 된다. 쌀을 조금 넣어 끓여 죽을 쑤어 상복하면 노인 건강에 가장 좋으니라. 우유죽 먹으면 좋다는 거니까 노인이 되면 소화도 잘 되고 사람의 젖은 얻기 힘드니까 요즘 나는 우유죽 먹으면 좋다는 거니까 쌀을 한 줌 넣고. 노인에게 양성 연년지약을 쓰는 것은 좋으나 반드시 잘 선택하여 써야 한다는 대목도 있어 노인에게 함부로 약을 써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나이 먹으면 약도 함부로 쓰면 안 된다는 거니까. 몸이 뭐 약이란 것도 젊었을 때 튼튼한 사람들한테 팍팍 쓰는 거지 나이 먹으면 모든 몸이 허약하기 때문에 약도 함부로 쓰면 안 된다는 거야. 약효가 이게 독한 거거든요. 함부로 약을 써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옛날에 이런 말도 있었네요. 중풍 필류선조. 손끝이 저리고 마비되는 감각이 생기면 중풍을 예방하라. 손끝이 저리고 마비되는 감각이 생기면 중풍을 예방하라. 모든 병은 발병하기 전에 반드시 병이 생길 징조가 나타나는 법이다. 이를테면 경계경보 비슷한 것이다. 미리 대비하라는 경보이다. 이런 징조를 경고 반응이라고도 한다. 고혈압이니 뇌졸중이니 하는 것도 청천벽력처럼 졸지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몇 해를 두고 징조가 나타나다가 드디어 폭발되는 것이다. 옛사람들은 병이 나타난 다음에 손을 쓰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고 병이 생기기 전에 병이 나타날 징조를 살펴서 조섭하는 것을 이상으로 삼았다. 중풍의 징조는 무엇일까? 나이 몸 중풍 많이 걸리려면 중풍이 생기려면 반드시 먼저 징조가 나타난다. 엄지손가락과 다음 손가락의 감각이 둔해지고 마비 증상이 나타나거나 팔, 다리에 힘이 없어지거나 또는 피부나 근육이 약간 당기는 듯한 감각이 생기는 것이 징조이다. 그런 조짐이 생기면 3년 이내에 반드시 큰 중풍 증상이 나타나니 미리 조심해서 영위를 조절하여야 하느니라. 예. 중풍이 생기기 전에 2, 3년 전에 먼저 징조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엄지손가락하고 다음 손가락이면 두 번째 손가락이라는 얘기죠. 감각이 둔해지고 마비 증상이 나타나거나 팔, 다리에 힘이 없어지거나 또는 피부나 근육이 약간 당기는 듯한 감각이 생기는 것이 징조이다.
그러니까 조짐이 생기면 3년 이내에 반드시 큰 중풍이 나타나니 미리 조심해서 영위를 조절해야 한다. 중풍 나타나기 징조가 엄지손가락하고 저기 두 번째 손가락이 감각이 둔해지고 마비 증상이 나타나거나 팔다리에 힘이 없어지거나 또는 피부나 근육이 당길 때는 약간 당기는 딱 감각이 생길 때는 이거 반드시 병원에 가 예방해야 된다는 거니까. 예, 중풍이 생기기 전에 무조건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영위란 인체의 생리 기능을 기능적인 것과 기질적인 것의 두 가지로 나뉘어 생각할 때 기와 혈의 작용 두 가지가 되며 기의 작용이 영이고 혈의 작용을 위라고 하였다. 영위를 조절한다는 것을 요새말로 풀이한다면 활동과 음식을 적절하게 조절하라는 정도의 뜻이 되지 않을까. 하여튼 손끝이 저리고 마비된 감각이 생기면 엄지손가락 다음 손가락 대신 식지와 다음 손가락이라는 구절도 있다. 하여튼 손가락이 저리고 마비된 감각이 생기면 미리 조심하여 중풍을 예방하라는 것이다. 예방하기 위해서는 복용하는 유풍탕, 천마환, 가감빵, 풍통성산 등의 약방문도 나와 있으나 그런 처방이 과연 고혈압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는지를 약리학적 또는 임상학적으로 검토하는 것이 바로 동의보감의 과학 작업이 아니겠는가. 복용하는 약 뭐 유풍탕, 천마환, 뭐 가감빵, 풍통성산 뭐 이런 약도 있는데 약방에 나가야 이런 약을 뭐 알아보지. 여기서는 뭐 어떻게 알 수가 없네. 요즘은 인터넷이 잘 발달됐으니까 검색하면 아마 이런 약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풍 걸리기 전에 손끝이 저리고 이게 저기 뭐야 근육이 약간씩 당기고 하게 되면 미리 병원 같은데 약방 같은 데 가서 이런 약을 복용하라는 거니까. 벌써 중풍 오기 전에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한 페이지만 더 읽어줍시다. 풍자 백병지장. 사람은 혈관과 더불어 늙는다. 생활 환경이 깨끗해지고 예방법이 발달된 동시에 병원균을 때려잡는 화학요법제가 발달된 오늘날 전염병 때문에 사람이 고생할 필요가 없게 됐다. 요즘 깨끗해갖고 그럴 병은 없는데 옛날 평균 수명이 짧았던 것은 주로 전염병 때문이었다. 그러나 전염병의 위험이 없어진 오늘 사람의 건강과 생명을 위협하는 것이 없어졌는가 하면 또 그렇지 않다. 더 무서운 것이 기승을 부리게 되었다. 동맥경화증, 고혈압, 뇌졸중, 심장마비, 암, 당뇨병, 간경변증 등 성인병이 사망의 주요 원인이 되어가고 있다. 인류는 바야흐로 전염병 시대를 극복하고 성인병 시대로 접어들고 있다고 갈파한 보건학자가 있다.
전염병 시대는 예전의 일이고 요즘은 이제 성인병 시대로 접어들었다는 거니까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 고혈압, 뇌졸중 뭐 이런 병. 성인병의 종류가 여러 가지 있지만 결국 원인은 한 가지로부터 시작된다. 혈관이 노화되어 탄력성을 잃고 딱딱하게 되면 모든 성인병이 생긴다는 것이다. 사람은 혈관과 더불어 늙는다는 유명한 말이 있다. 혈관이 탄력성을 잃으면 혈압이 올라가게 마련이다. 옛날에도 혈압이 높아지는 것이 모든 병의 원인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러니까, 예, 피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야. 사람의 몸에서 흐르는 게 이게 물 같은 게 이제 피잖아요. 피가, 예. <clears throat> 풍, 고혈압은 모든 병의 으뜸 가는 것이다. 풍이 변해서 딴 병들이 되는데 편풍, 내풍을 비롯해서 15가지 여러 가지 중풍증이 있다. 예. 오늘날 고혈압이 모든 성인병의 원인이 되어 성인병의 종류를 하나하나 열거한 것과 어쩌면 그렇게 같을 수가 있을까? 그러니까 고혈압이 모든 성인병의 원인이 된다는 거니까. 중풍은 결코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오랜 원인이 겹쳐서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원인을 알아차려서 미리미리 손을 써야 하며 이것이 바로 미병지성약, 아직 생기지 않은 병의 명약이라고 하였다. 일단 고혈압이나 성인병이 생기면 하루아침에 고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을 두고 조습하여야만 고칠 수 있기 때문이다. 어쨌든 오늘날에도 이게 혈관이 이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니까 모든 병은 혈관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거니까. 옛날에도 혈압이 높아지는 것이 모든 병의 원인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